제우스 오육공 알유 모델이네요.
예. 예, 아주 유명한 에스알브이 차량.
이십삼 년 오월식이네요. 네, 주행거리.
운행거리가 짧습니다. 이만 시 안 됩니다.
야, 만 구천백 킬로미터밖에 안 뛰었어요.
네.
태양광이 팔백 와트 들어가 있습니다.
팔백입니다. 네네네.
네, 이 차도 태양광 부자. 오육공급에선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죠.
사고 없습니다.
스크래치 하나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 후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그 씨씨티비는 사 채널 다 달려 있고요. 앞뒤 전후 좌우.
네네.
담배 냄새 아니면 악취 뭐 아니면 뭐 소유했던 소유주의 어떤 향내 같은 게 <laughs> 전혀 없이.
그렇죠. 매트리스 짜있지만은 이 자체가 온수 매트입니다.
음. 아, 매트 자체가 온수 매트네요.
예. 예, 원 차주분께서 이걸 또 아주 또 투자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 네, 그거는 이제 겨울철에 벙커에서 주무실 때 아주 좋겠네요.
그렇죠. 예.
네.
저 위에도 전부 이렇게 막아서 겨울철 한기도 없습니다.
네. 네.
에어컨이 지금 요 룸 안쪽에 예, 에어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 안쪽에 매립형으로 돼 있죠. 네, 그래서 무시동 에어컨이 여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키면 온도하고 예, 바로 나옵니다.
아우, 컨트롤 패널도 좋네요. 어우, 바로 나오네요. 그리고 냉장고 한번 열어봐 주시죠.
냉장고, 네.
네, 안 썼네요. 안 썼어.
예, 거의 뭐 사용 흔적이 없습니다.
예, 새 겁니다, 새 거. 자, 고정식 변기인데, 어, 네. 생활 흔적이 약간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여기 화장실 매트팬까지, 네, 되어 있고요. 화장실도 히터가 들어옵니다.
네.
네, 일 톤 베이스의 에스알브이 오육공 알유 모델 오천칠백만 원에 네고 가능하다.
알류 모델. 칠백만 원. 네, 그겁니다.
네, 실장님이 해주실 거죠?
뭐, 뭐 큰 폰 아닌데, 일단 저희가 여기까지 찾아오면 또 이 더운 날 성의를 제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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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